네, 광고 들어갔습니다. 광고. 아, 끊어졌어요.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 지가 끊어졌다가 또 들어왔다가, 아, 잘 몰라요. 나 초짜라서. <laughs> 그러니까 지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오면 하면 되고 나가면 못하면 하면 되고 또 다시 키면 되고, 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뭐 하면 나중에는 이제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여행 다닐 거예요. 우리 아들들이랑 이제 다닐 거야, 같이. 우리 큰아이가 이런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큰애가. 저기서 빠지면 어떡해요? 진짜 무섭지 않나요? 진짜 저런 일은 못해요, 저는. 야. 네, 넘어왔어요, 이쪽에. 그래서 이거 경운기 알죠? 경운기. 여기 경운기가 왜? 와. 와. 와, 저 스티로폼 같은 거. 저 바닷가에 왔어요, 바닷가에. 멀리 가지 않아도, 한 2시간 거리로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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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보세요. 깃발은 아마 표시이지 않을까요? 저런 건 한 대 얼마나 할래나?
아유, 어머, 갈매기다. 햇볕이 되게 따뜻해요. 원래요? 햇볕이 되게 따뜻해요. 햇볕이 진짜 따뜻해. 아우, 추워. 어머, 깃대 떨어졌다. 어떡해. 저기 보실래요? 참, 사람 육체적인 노동을 해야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머리만 쓰면 안 돼. 저기 가네요. 아, 손 시렵고 춥다. 그래도 햇볕이 따뜻해요. 한 일 또 하고 한 일 또 하고, 오늘도 일어나서 일하고 또 자고 또 다음에 일어나 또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이러고 그러다가 20대 되고 30대 되고 40대 되다가 50대 되다가 그다음 60대 되고 70대 되고 그렇게 반복적인 생활하다가 70대 되고 80대 되고, 예, 생명도 길어. 아, 그러면 80대, 90대. 아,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활동하고 움직이고 그럴 수 있는 시기가 80세까지, 지금 80세까지도 어르신들이 잘 움직이고 일 잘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왕 일하고 이렇게 하는데 좀 싸우지 말고 편안하게 살면 좋은데 이게 서로 다르니 안 싸울 수도 없고. 아, 개들도 싸우는데 뭐 사람들이 오죽 싸우겠어요. 닭싸움 되잖아, 닭싸움.
저런 거 요즘에 2000년생들 보고 저런 거 하라면 80년대생들이랑 90년대생 뭐 저런 거 하라면 하겠어요? 못하죠. 배우기 전에 애들이 미쳐서 절로 가. 그냥 도망가. 아이고, 좀 쉬었으니까 다시 넘어가 봐야죠. 마무리할게요. 제 아주머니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냥 행복하게 살자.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그러면 지난 과거는 행복했다라고 말할 수 있고, 그래서 행복해야 된다는 거. 행복은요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아시죠? 돈이 많아도 불행해요. 많이 배워도 불행해요. 안 배우고 돈도 없고 이래도 진짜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그러면 어디에 기준을 두고 내 행복을 찾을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답이 뭘까요? <laughs> 이제 제가 법륜스님 그 유튜브에서 강의 들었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불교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정순아 안녕. 그래서 우리 동네에 각원사가 있는데 거기에 불교 이렇게 학교가 이렇게 가르쳐준대요. 그리고 불교 대학도 있대요. 그래서 이제 불교 대학도 이제 가서 좀 마음의 도를 좀 닦아보려고 해요. 마음의 도를. 평정심을 유지하고, 누가 뭐라고 해도 마음이 동요되지 않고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불교 그 법륜스님 얘기 들어보니까 조금 맞는 것 같아, 그 말이. 제가 볼 때는.